멜로디 파트하고 반주 파트로 나눠서요. 보통 오른손 왼손이니까 피아노 약자 이렇게 피에프 쓰고 right, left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 놓고요. 그 다음에 다 지워줍니다. 멜로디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다 지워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반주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반주를 좀 지워주는 거죠. 네, 된 것 같아요. 여기 오면 어, 기타로 한번 옮겨 볼게요. 자, 우선 반주부터. 자, 기타로 옮겼을 때 이제 좀 유의해야 될 부분들은 우선 이 음역대가 표현하는 게 기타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를 확인을 잘 해야 되는 게 필요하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키 스위치가 지금 음, 씨투, 씨원부터, 그러니까 비원부터는 여기 음역대부터는 키 스위치니까 그 부분이 내려가는 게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주를 좀 만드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런 표현들도 좀 넣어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기타랑 좀 같이 가는 걸로. 자, 그러면 얘는 솔로로 하는 거니까 모노로 하고요. 약간 레가토가 되게 슬라이드를 한번 써볼까요? 그 다음에 여기는 코드처럼 좀 연주가 되게.